안녕하세요. 화난 아빠입니다. 여러분, 이게 처음 있는 일입니까? 왜 아직도 똑같은 실수, 똑같은 범죄가 반복됩니까? 도대체 언제가 되어야 마음 편하게 계약을 할 수 있는 겁니까? 참다 참다 이제는 못 참겠습니다. 대한민국 전세 사기 실태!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중간에 구독, 좋아요는 화난 아빠에게 힘이 됩니다.
전세 사기 이대로 두면 다음은 당신 차례입니다.
여러분, 이게 처음 있는 일입니까? 언제까지 기다려야 합니까? 불안해서 이제는 국민이 스스로 사기를 조심해야 하는 세상입니까? 국가가 이런 사기가 아예 불가능하도록 막아야 하고 시스템을 만들어서 누구 피해자가 되지 않게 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피해 현실은 어느 정도 수준이죠? 제 주변에도 너무 많아요.
2025년 7월 국토교통부 발표에 따르면 전세사기 피해주택 매입 실적이 1,000호를 넘어섰다고 합니다. 전체회의에서 2,151건 심의, 그중 1,037건이 피해자로 추가 결정되었습니다. 전세사기 피해자법 제정 이후 누적 피해 결정 건수는 31,437건입니다. 35월만 해도 2,509건이 추가 결정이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수만 명이 계약서를 쓰고 보증금을 날리고 하루아침에 삶이 무너진 현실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사기꾼이 내민 계약서에 도장을 찍고 있습니다.
실제 피해 사례를 알려주세요.
신혼부부 A씨는 결혼하자마자 전세 계약 진행, 한 달 뒤 집값 폭락, 보증보험 가입돼 있었지만 환급까지 1년이 걸립니다. 그래도 운이 좋습니다. 청년 B씨는 보증보험 미가입 상태, 집주인 잠적하여 보증금 1억 전액 손실을 받습니다. 미친 거죠? 이게 당신이라면 어땠을까요? 맞벌이 부부 C씨는 대출 1억 5천만 원 보증금 2억 원을 받았는데 집 경매로 전 재산 소멸. 이게 남의 이야기입니까? 내 가족, 내 친구, 내 이웃이 당할 수 있는 일입니다.
이건 구조적 문제가 있는 것 아닌가요? 왜 이렇게 쉽게 당하나요?
문제는 임대차 3법입니다. 세입자를 보호하겠다고 만든 법이 보증금 폭등과 계약 장기화를 불러왔습니다. 시세보다 비싸게 계약하게 만들고 집값 조금만 내려라면 바로 깡통전세가 됩니다. 두 번째는 등기부등본에 함정이 있습니다. 계약 당일 등기부등본에 안전하다고 나와도 하루 뒤 집주인이 대출을 받으면 보증금은 한순간에 사라집니다. 채무 변동이 실시간으로 반영되지 않는 구조, 근본적으로 고쳐야 합니다. 세 번째는 보증보험이 허상이라는 겁니다. 안심하세요라는 말과 달리 지급까지 평균 12개월. 사고가 나서 1년 뒤에 받는 돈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 사이에 사람들은 집을 잃고 빚더미에 앉습니다. 은행 보증기관도 문제가 있습니다. 은행은 위험을 알면서도 대출을 승인합니다. 사고가 나면 우리 책임 아니다. 보증기관은 복잡한 절차와 지연으로 피해자를 지치게 만듭니다.
이건 정부가 나서야 해결되겠는데요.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해결하려는 의지가 중요해 보여요.
대통령님, 장관님, 국회의원님, 이게 단 한 건의 문제가 아닙니다. 수만 명의 삶이 무너지고 가족이 흩어지고 아이들이 상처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대책을 내년 예산에 반영하겠다고요? 바로 오늘도 누군가는 깡통전세 계약서에 도장을 찍고 있습니다. 허술한 제도를 만든 사람, 방치한 사람도 책임져야 합니다. 국민이 집을 잃는 걸 지켜보고도 자리에 앉아 있는 건 직무유기입니다.
그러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해결책이 있나요?
겁나 복잡합니다. 잘 들으세요. 전세보증금 100% 국가보증해서 피해 발생 시 한 달 안에 전액 지급해야 합니다. 임대인 재산 채무 실시간 조회 시스템을 강화해서 계약 전후 즉시 확인 가능하게 법제화시켜야 합니다. 전세사기 전담 수사팀 상시 운영하여 예방부터 압류까지 빈틈없이 검수해야 합니다. 깡통 전세 경보제 도입하여 위험 주택 시세는 하락률 담보 비율 초과 시 경고 발령하여 피해자가 없게 해야 하고, 보증보험 즉시 지급제를 시행해서 피해자는 살리고 국가는 사후 회수해서 피해자의 피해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그러면 계약 전후에 꼭 확인해야 할 리스트를 알려주세요.
첫 번째는 hug LH 보증보험 가입 가능 여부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HUG 주택도시보증공사, LH 한국토지주택공사 홈페이지나 콜센터에서 조회해서 해당 주택이 가입 제한 대상인지 시세보증금 비율 문제 없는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 가입 불가 주택이면 위험 신호입니다. 두 번째는 등기부등본 확인을 제대로 해야 합니다. 정부24 또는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에서 열람 가능하고 소유자와 계약상대 일치 여부와 근저당 가압류 압류 존재 여부 확인을 꼭 해야 합니다. 근저당 금액 전세보증금 합의 시세의 7, 80%를 넘으면 위험합니다. 세 번째는 건축물 대장을 꼭 확인하세요. 정부24에서 무료 열람 가능하고 건물 용도가 주택인지 불법 증축 용도 변경 여부 확인해야 합니다. 주택이 아닌 건물은 대출 보증 가입이 불가능하거나 위험성 큽니다. 네 번째는 임대인 신용정보 확인이 중요합니다. 나이스지킴이, 올크레딧, 법원 등기소 등에서 채무압류 이력 조회해야 합니다. 개인회생, 파산, 다수 채권압류 건이 있으면 위험합니다. 다섯 번째는 계약 후 채무 변동 실시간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정부24 민간 앱의 등기부등본 변동 알림 서비스 등록하고 월 1회 이상 근저당 압류 신규 설정 여부 확인해야 합니다. 도대체 이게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왜 이렇게 해야 합니까? 국민이 사기를 조심해야 하는 나라, 그건 정상 국가가 아닙니다. 국가가 사기를 불가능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게 정부의 존재 이유입니다. 저는 분노합니다. 하지만 이 분노를 행동으로 바꿔야 합니다. 우리가 목소리를 높일 때 이 나라는 바뀝니다. 그리고 언젠가 전세 사기 완전 종식이라는 뉴스를 여러분과 함께 웃으며 보게 되길 바랍니다. 화난 아빠였습니다.